원주 학생 여러분, 전국 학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유월 고이 모의고사 삼십사 번 본문을 함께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더보기란에 있는 한 장짜리 그 파일 출력해서 본문 같이 보겠습니다. 단어부터 보겠습니다. 단어 봅니다. Financial market은 금융시장이죠. Smooth는 무엇인가를 부드럽게 하다, 즉 뭐 한자어로 얘기하면 원활하게 하다 그런 뜻이고, consumption은 첫 번째 소비, 두 번째 섭취라는 뜻이 있습니다. 뭐 이렇게 음식물이나 영양소를 섭취한다는 뜻이 있죠. 여기서 첫 번째 뜻으로 쓰였어요. 내용상 읽어보면 소비. 아, 유엠피티아이오엔은 에스유엠이로 끝나는 동사를 명사로 바꾸면 에스유엠피티아이오엔으로 끝납니다. Assume 가정하다, assumption, consume, consumption, presume 추정하다, presumption. 아시겠죠? 예. Fancy 형용사로서 멋진이라는 뜻이고 income 안으로 들어오는 것이니까 수입입니다. 이거하고 전혀 무관한 겁니다. 이거는 outcome은 설마 다 아시죠? 안으로 들어오는 것이 수입이고 바깥으로 나가는 것이니까 이거는 그럼 지출이 아닙니다. 바깥으로 드러나는 것이니까 결과죠. Come out 하면 결과가 나오다는 숙어 동사가 됩니다. 동사구가 됩니다. 아, how did your last test come out? 너 지난번 시험이 결과가 어떻게 나왔어? 결과가 나오다가 come out이니까 뒤집어 붙이면 outcome이 결과가 되죠. 그렇죠? 아, 이거 전혀 무관한 겁니다. 아시겠죠? 자, 내려갑니다. Admonish는 권고하다인데 이건 공식적인 해석이 그렇다는 거고 실제로는 이게 훈계하다에 가까운 뜻입니다. 훈계하다. 음. Agrarian은 농업이라는 형용사고 명사는 agriculture가 되겠죠? Agriculture, 농업. 됐고 reasonable 합리적인에서 reasonably 합리적으로 harvest는 농작물을 갖다가 농사에서 어, 그 결과인 수확이 또는 수확하다는 동사도 되고 명사도 됩니다. Store는 저장하다는 동사로 쓰였는데 이 저장하다는 동사에서 사물명사, 지난 시간에 제가 설명했죠. 동사에서 명사로 바뀐 거는 사물명사 그리고 동작명사 두 가지가 있는데 이 저장하다의 사물명사는 저장소, store입니다. 상품 저장소에서 가게라는 뜻으로 또 전환된 거죠. 아시겠죠? 저장하다의 동작명사 저장 행위는 storage입니다.
그래서 외부 저장 장치, External Storage Device가 되겠죠. 어, IT 산업에서 많이 쓰는 거죠. 유에스비라든지 뭐 외장 하드라든지 이런 걸 얘기하는 거죠. 아시겠죠? 내려갑니다. Sophisticated, 제일 앞에 sophist란 말이 나옵니다. 삼, 아, 한 일 분만 설명하겠습니다. sophist란 어, 말은 뭐냐면 그리스가 고대 그리스가 왕정을 하다가 왕을 내쫓고 그 다음에 귀족정, 어, 집단 지도 체제인 귀족정을 하다가 그 다음에 민주주의로 넘어갑니다. 귀족정을 오랜 기간 하다가 몇백 년 하다가 민주정으로 넘어갈 때 그때 부유한 평민들이, 이전에는 귀족들만 어, 공직에 에, 그 출마할 수 있었어요. 선거를 통한 공직에 출마할 수 있었는데 이제 민주정으로 넘어가면서 평, 부유한 평민들도 어, 공직에 출마할 수 있게 된 거예요. 그러면 이 공직에 출마하는 사람들, 출마를 희망하는 사람들 대상으로, 부유한 평민들을 대상으로 선거 기술, 그러니까 뭐 원고 쓰는 법, 연설하는 법, 상대방 후보와 토론하는 법, 이것을 속성으로 가르쳐주는 사교육이 엄청나게 발전한 겁니다. 그 사교육 강사가 뭡니까? 소피스트예요. 아시겠죠? 예, 부유한 평민들이 선거에 입후보해서 원고를 쓰고 그 다음에 연설하고 토론하는 그런 기술들. 간단히 얘기하면 선거 대비 속성 논술 강사가 소피스트예요. 그래서 정교한 논리를 구사하는 방법을 가르치겠죠? 그래서 논리가 정교한 그런 뜻입니다. 아시겠죠? 세련된. 음. 대표적인 사람이 인간은 만물의 척도다라고 얘기했던 프로타고라스, 어, 프로타고라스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이 프로타고라스가 가장 유명한 소피스트였는데, 즉 우리 식대로 얘기하면 가장 유명한 선거 대비 속성 논술 강사였는데 한 달 지도 수업료로 일억 원 정도를 받았다고 하는 기록이 있습니다. 네. 그 다음 retirement는 자, retirement는 임기를 다 마치고 은퇴한 게 retirement죠. 뭐하고 다르죠? resignation은 resignation은 사임 사직인데 이거는 임기 도중에 그만두는 거죠. 아, 다른 겁니다. 아시겠죠? 음. 일하겠다고 사인하고 중간에 다시 사인하는 겁니다. 그만두겠다고. 예. Flexibility는 어, 유연성, 융통성, 구체적인 무엇이 잘 구부러진다는 유연성이건 추상적으로 어, 원칙이나 아, 이런 것들을 융통성 있게 발휘한다는 어, 구체적 추상적 의미가 두 개 다 됩니다. 내려갑니다.
complex라는 명사 복잡한이고 ity 붙여서 복잡성이 되겠고 divorce는 요 단어는 별표 세 개 하세요. 중요합니다. 원래 일상적으로 이혼하는 뜻으로 많이 쓰여요. 그죠? 근데 이런 일상적인 뜻이 비유적인 의미로 이혼을 하게 되면 배우자끼리 서로 분리되게 되죠. 그래서 분리하다는 뜻으로 씁니다. A와 B를 분리하다. 그러면 divorce A from B 하면 A와 B를 분리시키다 이 뜻이죠. 이런 뜻을 씁니다. 그럼 질문이 있을 수 있죠? 그쵸? 어, 궁금한 학생이 있을 겁니다. 선생님, 이혼하다의 반대말은 marry인데 marry가 첫 번째 뜻 결혼하다가 있고 그러면 일상적인 뜻은 결혼하다이고 marry도 혹시 이 번 뜻으로 분리하다의 반대인 결합시키다는 뜻이 있습니까? 란 질문이 있을 수 있겠죠? 네, 맞습니다. 날카로운 질문입니다. 네. 그런 뜻이 있습니다. 네. 언제 많이 쓰이냐면 수능 지문이나 고삼 이비에스 연계 교재에 가면 많이 등장합니다. 수준 높은 지문에서. 아시겠죠? 자, 정리합니다. Divorce는 일상적인 뜻은 이혼하다. Marry는 일상적인 뜻은 결혼하다이지만 비유적인 뜻으로 divorce는 A와 B를 분리하다. Marry는 marry A with B 해서 A와 B를 결합시키다는 뜻으로 씁니다. 결혼하다 할 때는 with 쓰면 안 돼요. 하지만 결합시키다 할 때는 A with B를 씁니다. 아시겠죠? 자, 내려갑니다. Regulate는 뭐 규제하다, 조절하다. 어, speed regulation in school zone 하면은 학교 그 구역 근처에서 어, 속도 규제 그런 거죠. 삼십 킬로미터 이하로 달리게 돼 있죠. 그다음 뭐, 어, 뭐 집에 있는 보일러 그 온도 조절하는 게 있죠. Heat regulator, 그죠? 온도 조절기 됐죠? 어, 그런 뜻이 있습니다. Impulse는 충동입니다. Than ever, 어느 때보다도. 자, 이렇게 됐고 단어를 다 보았습니다. 단어 마무리하고 본문 봅니다. 빈칸 문제인데, 근데 빈칸을 빈칸 주변을 쓱 보세요. 이 경우에는. 그럼 여러분이 어떤 빈칸 문제라는 걸 알 수 있냐면 앞에 뭐가 있습니까? 이런 게 있죠. The important point, 중요한 점은 뭐시기다. 이거는 뭡니까?
주제문이죠. 그죠? 주제문 또는 앞에 주제문이 나왔을 때는 그 주제문을 재진술한 거죠. 그러면 이런 부분을 봤을 때는 아, 빈칸 추론 문제인데 주제 찾기 빈칸 문제구나 라는 것을 눈치를 챌 수 있죠. 그러면 여러분의 할 일은 무엇입니까? 아, 여기 앞에서부터 읽다가 뭔가 그 메시지를 굉장히 중요하다고 강조하는 주제 내지 주제에 근접, 근접한 문장을 찾아서 여기에 집어넣으면 되겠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아시겠죠? 중요한 겁니다. 빈칸 추론 문제 중에 어떤 특정 유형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으면 중요한 건 뭐다 이런 식으로 빈칸이 강조가 되어 있으면 그것은 주제문 내지 주제문에 근접하는 중요한 문장을 본문에서 찾아서 여기에 넣어보면 됩니다. 아시겠죠? 봅니다. 금융시장은 이렇게 되어 있죠? 병렬이죠? 금융시장은 부유한 사람들로부터 자본을 가져다가 그 자본을 뭐 다른 모든 사람에게 빌려주는 것 이상의 것을 해내고 있다. 아, 이 금융시장은 enable 목적어 뒤에는 to부정사가 나오는 구조입니다. 어, 목적어로 하여금 to 이하게끔 해주다. 금융시장은 우리를 각자로 하여금 평생에 걸쳐서 소비를 원활하게 할 수 있게끔 해준다. 근데 앞에 나온 문장 전체를 저를 which로 바꾸고 있어요. 근데 그것을 요 it는 앞에 나온 income을 받고 있는 말이죠. 그죠? 수익, 소득. 그것은 우리가 소득을 버는 것과 똑같은 시간대에 소득을 반드시 쓸 필요는 없다는 것을 말하는 멋진 방법이다. 무슨 얘기야? 하고 있어요, 지금. 평생에 걸쳐서 소비를 원활하게 해준다. 이게 뭔 소리지? 구체적으로 잘 와닿지 않는데 하니까 여기서 재진술하고 있죠. 뭐라고 재진술하고 있어요? 멋진 방법이다라고 강조하고 있는데 우리가 소득을 버는 것과 동시에 바로 쓸 필요 없다. 밑에 내려가 보면 여러 가지 예가 나오는데 소득을 버는 시기와 그 버는 소득을 소비하는 시기가 반드시 일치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아시겠죠? 어, 그게 금융시장의 역할이라는 겁니다. 여기까지 읽고 용감한 학생은 문제를 풀 수 있습니다. 한번 내려가 볼까요?
우리는 금융시장의 복잡성을 무시할 수 없다. 이런 얘기 아니고 소득을 버는 것은 아까 얘기했죠? 분리된다. A has been divorced from B니까 소득을 버는 것은 소득을 쓰는 것과 분리되어 왔다. 이게 정답이죠. 같은 시기에 반드시 소득 버는 것과 소비하는 것이 반드시 일치할 필요가 없다 그랬으니까 시기가 분리되어 왔다. 이게 정답이죠. 그죠? 의외로 쉬운 문제입니다. 빈칸 문제치고. 아시겠죠? 아. 삼 번 봅니다. 금융시장은 우리의 충동을 조절할 수 있다? 정반대입니다. 소득이 없, 생기기 전에도 소비를 먼저 할 수 있으니까 어떻게 돼요? 충동 조절에 실패하게 될 수 있겠죠. 막 빌려줍니다. 돈을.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laughs> 자기 소득의 크기라든가 어, 소득이 버, 버, 발생하기 전에도 돈을 빌릴 수 있기 때문에 충동적으로 소비를 할 수 있게 되겠죠. 따라서 이건 반대입니다. 사 번. 우리는 에, 우리가 이 작물들을 수확하자마자 판다. 이런 내용 아니고. 오 번. 자, 근무 시간을 어, 관리하는 것은 그 어느 때보다 더 쉬워졌다. 아, 이런 거 아닙니다. 이건 flexibility라는 말을 가지고 이 어떻게든 함정을 유도해 보려고 하는 겁니다. 이게 음, 한번 써보세요. Flexible working hours라는 것은 하루 여덟 시간 근무만 하면은 유연 근무 시간제라고 되어 있죠. 즉 아홉 시에 출근해서 여섯 시에 퇴근하건 일곱 시에 출근해서 네 시에 퇴근하건 열한 시에 출근해서 여덟 시에 퇴근하건 어, 이 그 식사 시간 한 시간 포함해서 여덟 시간 근무만 지키면은 된다는 얘기죠. 예, 그겁니다. 예, flexibility가 있으니까 이걸 가지고 어떻게 함정을 유도해 보려는 겁니다. 아시겠죠? 요거는 외우셔야 됩니다. Flexible working hours, 유연 근무 시간제. 자, 함정 유도였고 상관이 없는 거죠. 예, 이거 아닙니다. 이렇게 해서 답이 이 번 하고 실전에서 넘어가시면 충분합니다. 하죠? 연습이기 때문에 계속 보겠습니다. 셰익스피어는 아, 그래서 이것은 우리가 우리가 소득을 버는 것과 같은 시간에 똑같은 시간에 동시에 그 소득을 어, 쓸 필요가 없다는 것을 말하는 멋진 방법입니다. 예가 나오고 있죠. 고유명사 셰익스피어 해가지고 예시가 나오죠. 이런 거. 음.
이게 고유명사를 써서 예시하고 있습니다. 셰익스피어는 admonish 목적어 to부정사 이렇게 썼죠. 우리에게 훈계했다는 거죠. 어, neither A nor B, neither A nor B. 우리에게 돈을 빌리는 사람도 되지 말고 돈을 빌려준 사람도 되지 말라고 훈계했을지도 모릅니다. 사실은 실제로는 요 will은 보세요. 빨간색입니다. 별표 세 개짜리입니다. 요거는 미래를 나타내는 표현이 아니고 습성 경향입니다. 뭐뭐하기 마련이다. 뭐뭐하는 습성이 있다. 그 뜻이 되겠죠? 우리들 대부분은 어떤 인생의 어떤 시기에는 돈 빌려주는 사람인, 돈을 빌리는 사람인 동시에 돈을 빌려주는 사람 양쪽이 다 되기 마련이다. 됐죠? 예. 만약 우리가 빨간색 if 나오고 과거 시제 썼고 주절에서 아 저기 if절에서 주절에서 조동사 과거형을 쓰면 가정법 과거죠. 그죠? 이것이 사실을 있는 그대로 표현하는 직설법이 아니라 가정적인 내용을 표현하는 것임을 보여주기 위해서 시제를 하나 앞당겨 쓴 거예요. 아시겠죠? 가정법의 특징은 다시 얘기합니다. 가정법의 가장 기본적인 특징이 뭐냐? 지금 일어나고 있는 사실을 있는 그대로 보여주는 것이 말하는 것이 직설법인데 직설법이 아니라 만약 어떻게 했다면 어쩔, 어떨까? 그런 가정적인 상황을 갖다가 아, 나타내기 위해서 시제를 하나 앞당겨 쓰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시제를 하나 앞당겨 썼으니까 과거 시제로 썼지만 현재 사실에 대한 반대 가정이 되겠죠. 그렇죠? 어, 우리가 현재 농업사회에 살고 있다면 우리는 우리의 would have to 뭐뭐 해야만 했을 것이다 또는 find 이렇게 병렬이죠. 그 농작물 수확 직후에 우리의 농작물을 합리적으로 먹어야만 할 것이고 또는 그 농작물들을 아, 이거 농작물들 수확한 농작물들을 저장할 수 있는 어떤 방법을 찾아야만 할 것이다. 그 다음 내려갑니다. 봅니다.
금융시장은 이 빨간 펜 이렇게 비동사, 복수 비동사 are 뒤에 단수 보어가 나오면 선생님 복수 비동사인데 왜 단수 보어가 나오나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동사의 단수 복수는 뭐에 따르는 거죠? 주어의 단복수에 따르는 거죠. 주어가 지금 복수 아닙니까? Markets. 따라서 복수 비동사를 쓴 거니까 맞고 요 뒤는 알바 아닙니다. 단수가 나와도 되고 복수가 나와도 되고 전혀 상관없습니다. 아시겠죠? 한번 예를 들어 볼게요. 우리 한국인들은 어, 근면한 민족이야, 부지런한 민족이야 하면 We Koreans are a diligent people. 그렇죠. are 뒤에 a를 써도 된다는 겁니다. 전혀 상관없어요. 아시겠죠? 금융시장은 수확물을 관리하는 어, 더 정교한 방법입니다. 농작물 관리보다 금융시장에서 관리하는 방법이 더 정교하다는 거죠. 우리는 현재 소득을 쓸 수 있습니다. 어떤 소득이냐면 우리가 아직까지 벌지도 않은 소득을 우리는 소득 그 현재 에, 이게 선행사가 되겠죠. 쓸 수도 있습니다. 그 as라는 접속사 뒤에 바로 전치사가 나와서 좀 이상한데 이거는 요 부분이 지금 반복되고 있으니까 생략한 겁니다. 아시겠죠? 어. 양태를 나타내는 접속사죠. 우리가 대학이나 또는 주택을 위해서 어, 대학 등록금이나 주택 그, 그 구입 자금 얘기죠. 대학이나 주택을 위해서 돈을 빌림으로써 어, 그렇게 할 수 있다는 거죠. 음. 그렇게 할 수 있듯이 또는 우리가 현재 소득을 벌고서 나중에 그 소득을 쓸 수도 있습니다. 뭐죠? 어, 우리가 마찬가지로 요거에 똑같이 지금 나왔으니까 반복되니까 생략한 거예요. 우리가 은퇴를 위해서 저축을 할 때처럼 됐죠? 음. 함으로써 처럼. 그 다음 중요한 점은 우리가 중요한 점은 소득을 버는 것이 소득을 쓰는 것과 분리되어 왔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allow 그 다음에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가 나왔어요. 이거 중요합니다. 별표 세 개 하세요. 일단 해석을 해볼게요. 우리로 하여금 어, 삶 속에서 더 많은 융통성을 우리에게 부여해 줍니다. 됐죠? 자, allow를 정리하겠습니다. Allow는 왜 중요하냐면 별표 세 개입니다. 어법 문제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삼형식 동사로 쓰일 수도 있고 사형식 동사로 쓰일 수도 있고 어, 또 오형식 동사로 쓰일 수도 있어요. Allow가 허락하다, 허용하다는 뜻인데 삼형식 동사로 쓰일 때는 뒤에 for 플러스 명사가 나오든지 아니면 allow 바로 뒤에 동명사가 목적어로 나옵니다. 우리 학교는, 예문 한번 들어볼게요. 우리 학교는 장발을 허용한다. My school uh, allows for long hair. 장발을 허용한다. Allow for를 썼죠. 그죠? 음, 명사가 나왔고. 그 다음 My school allows having long hair. 장발을 하는 것을 ing가 나왔죠. 허용한다. 됩니다. 아시겠죠? 자, 사형식 동사로 쓰입니다. 뒤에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나옵니다. 따라서 어떻게 되죠? 플러스 아이오디오가 나오죠. 이거는. My school allows allows us, 우리에게 장발을 허용해 준다. 이렇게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가 바로 나와요. 아시겠죠? 지금 요런 구조가 본문에서는 쓰인 거죠. 이 구조가 본문에 쓰인 겁니다. 지금 이런 형태가. 그 다음. 그런데 정작 어법 문제에 가장 많이 나오는 것은 오형식 동사로 쓰일 때가 가장 많이 나옵니다. 왜 이런 게 왜 시험에 많이 나옵니까? 형식에 따라서 allow가 같은 동사라도 삼형식으로 쓰이냐, 사형식으로 쓰이냐, 오형식으로 쓰이냐에 따라서 뒤에 나온 형태가 달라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어법 문제에 내고 싶은 유혹을 느끼겠어요? 안 느끼겠어요? 출제원 입장에서. 당연히 느끼죠. 정당한 유혹입니다. 그거는. 아시겠죠? 자, 오형식 동사로 쓰일 때는 뒤에 목적어 뒤에 to부정사가 나와요. 그래서 my school, 우리 학교는 allows us to have long hair. 이렇게 allow 뒤에 목적어 뒤에 to부정사가 나옵니다. 아시겠죠? 아, 뜻은 다 똑같습니다. 됐죠? 예, 중요한 거 정리했습니다. 삼십 번입니다. allow, allow는 삼형식으로 쓸 때는 뒤에 for 플러스 for 플러스 명사 또는 바로 동명사 목적어를 취하고, 사형식으로 쓸 때는 뒤에 간접 목적어 플러스 직접 목적어가 나올 수 있고, 오형식으로 쓸 때는 목적어 뒤에 to부정사를 쓸 수 있습니다. 자, 이것을 공부해 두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삼십 초 정리하겠습니다. 요 어, 삼십사 번 빈칸 추론 문제는 빈칸의 앞에 보면 important point is, 중요한 점은 무엇이다. 그러면 중요한 점이 무엇을 찾으려면 제일 앞에 본문 제일 위에서부터 읽으면서 주제문 내지 주제문과 비슷하게 강조되는 부분을 찾으면 되겠죠? 여기서 뭐 강조됐어요? 뭐를 말하는 멋진 방법이다 라고 해서 어, 우리가 그 어, 수입을 버는 것과 동시에 그 어, 소득을 소득을 버는 것과 동시에 그 소득을 반드시 사용할 필요는 없다고 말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이다. 그러니까 밑에 내려가서 보면 선택지에서 소득을 버는 것은 그 소득을 사용하는 것과 분리되어 왔다. 시기가 분리되어 왔다는 거죠. 그것을 고를 수 있게 됩니다. 네, 여기까지 삼십사 번 문제, 고이 모의고사, 유월 모의고사 삼십사 번 문제 공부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